분주한 서울 도시에서 새로운 재능이 트로트 음악계를 휩쓸고 있었습니다. 단 하루 동안만 업계에 있었던 젊은 가수 빈예서은 한일 가수 경연 대회를 위한 무대 리허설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끊임없는 연습, 미디어 인터뷰, 엄격한 보컬 연습 사이에서 빈예서은 다양한 활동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맡고 있는 수많은 직업들 사이에서 그녀는 예상치 못한 사건에 휘말려 그녀의 심장을 소용돌이치게 했습니다. 리허설실 한 조용한 구석에서 빈예서은 트로트계에 존경받는 선배 미자의 미숙한 모습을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무대를 장식해온 미자는 트로트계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빈예서를 동요시켜 노래를 부르는 도중에 침착을 잃게 하고 심지어 가사를 잊게 만들었습니다. 미자는 모두가 존경해야 할 풍부한 경험과 재능, 그리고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이곳에 왔습니다. 콩쿠르에서 빈예서의 공연을 보고 난 후 미자는 빈예서와 협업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고 이 말은 빈예서와 관객들을 믿을 수 없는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기쁨과 흥분에 찬 빈예서는 즉시 동의했습니다. 이 발표는 음악계의 흥분의 물결을 일으켰고 팬들은 미자의 숙련된 목소리와 빈예서의 신선한 톤의 독특한 조화를 기대하며 기다렸습니다. 두 세대의 트로트 가수들 사이의 이 협업은 팬들에게만 큰 소식이 아니라 이 전통적인 음악 장르의 발전을 위한 돌파구였습니다. 관객들의 기대감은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컸습니다. 미자의 재능과 열정적인 지원으로 빈예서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현상으로 떠오르게 될 것이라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선배 미자와의 감동적인 만남 후 빈예서은 그 어느 때보다 자신감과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이 새로운 에너지는 그녀의 공연에 반영되어 더욱 강력하고 매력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들의 협업은 곧 트로트계에서 화제가 되었고 미디어와 팬들 모두를 설레게 했습니다. 미자의 지도와 격려 아래 빈예서은 인상적이고 독특한 공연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빈예서의 젊은 목소리와 미자의 깊은 감정과 정서가 결합하면 상쾌하고 흥분시키는 한국 전통 음악이 탄생했습니다. 두 명의 아티스트는 무대에서 공연하는 것을 넘어서 서로에게 음악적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였습니다. 미자는 트로트의 황금기를 배경으로 완벽한 아티스트가 되는 방법에 대한 소중한 노하우를 빈예서에게 전했습니다. 선배들의 확고한 지원과 끝없는 열정을 가지고 빈예서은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에서 큰 이름이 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신선한 재능과 풍부한 경험의 조합은 새로운 불꽃을 만들어내며 트로트 마을을 그 어느 때보다 활기차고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